안녕하세요. 대한비뇨기종양학회와 함께하는 전립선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즌 투 진행을 맡은 김미정입니다. 어느덧 벌써 네 번째 시간인데요. 저희 마지막 시간은 전립선암 수술 및 치료 후 관리에 대한 질문들로 엮어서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전립선암 수술 및 치료 후 관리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짚어드리고 또 문의 주신 질문들 하나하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수님, 전립선암 수술 후 어, 치료 후에 관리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저희가 어떻게 해야 네, 잘 관리를 했다고.
<laughs> 예, 사실 전립선암 수술 후 재발과 전이를 막거나 혹은 어, 이런 재발이나 전이가 생겼을 때 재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검진, 음. 즉 지속적인 추적 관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립선암은 치료 중에도 혹은 치료가 끝난 후에도 주기적으로 암의 진행 여부와 재발 여부를 검사하고 다른 치료가 추가로 필요한지 지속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꾸준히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관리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네, 어떤 암이든 정기검진 굉장히 중요하죠. 전립선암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 수술 이후에도 꾸준한 어, 관찰과 검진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질문 한번 네, 본격적으로 이제 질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암 수술 후 요실금 증상이 비교적 흔하다고 알고 있는데요. 아니, 요의를 느낄 새도 없이 소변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증상이 얼마나 갈지 좀 걱정된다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네, 어떻게 보시나요?
어, 수술 후에 이제 요실금, 이제 가장 괴로운 증상이죠. 사실 의사들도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에요. 수술할 때 요실금이 생기지 않도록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고요. 요실금이 지속되는 시기는 일반적으로는 보통은 한 삼 개월 이내에는 많이들 좋아져요. 네. 근데 가끔 이게 좀 오래 가는 경우가 있고요. 일 년까지는 계속 좀 좋아지고, 네, 그리고 아주 드물게는 이 년까지도 계속 좋아져서 결국은 없어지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최근 수술 기법들이 많이 발달해서 의사들이 요실금이 생기지 않도록 신경을 가장 많이 써요. 괄약근을 최대한 보존하고 주변 신경도 최대한 보존하고 그렇게 수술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특히 기저질환이 있거나 요도가 짧거나 괄약근이 약한 경우 다양한 인자들이 관여해서 이렇게 요실금이 좀 지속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일단 얼마나 지속될지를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이게 좋아지는 경우가 마-, 많이 있으니까 우선은 최대한 빨리 좋아지도록 본인의 노력할 수 있는 부분, 이제 괄약근을 튼튼하게 해주는 이제 케겔 운동, 골반 저근 운동이란 걸 열심히 하고 요실금을 악화시킬 수 있는 뭐 흡연, 음주, 카페인 섭취 그걸 조절하는 생활습관 개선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빠르면 삼 개월, 이제 길어도 일, 이 년, 일, 이 년 내에는 회복이 되는 것이 예, 보통인데요. 이 요실금 증상 완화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적절한 운동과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비슷한 질문을 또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수술한 지 일 년이 지난 후에도 요실금 증상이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어떤 치료를 시행해야 할까요? 라고 이렇게 걱정이 담긴 문의를 주셨습니다. 네, 어떻게 할까요, 교수님?
아, 네, 우선 그 경한 정도의 요실금 증상이 지속된다면 방금 전에 우리 최우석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케겔 운동이라고 그 괄약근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어, 추가적으로 이미프라민 같은 그런 약물 치료 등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런 치료에도 불구하고 요실금이 일 년, 이 년까지 계속 지속이 되고 요실금 패드를 하루에 뭐 여러 장 그 지속적으로 사용할 정도로 심하게 된다면 요도 주위에 인공괄약근 설치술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교수님들은 생각은 의견은 어떠십니까?
어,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증상이 심하다면 바로 인공요도 괄약근을 고려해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근데 그렇게 증상이 심하지 않거나 경증이거나 좀 중등도라면 일단은 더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고요. 이제 다른 방법들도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아까 말씀 케겔 운동도 있고, 이제 그렇게 골반 저근을 강화시켜주는 방법들의 마그네틱 체어, 바이오피드백 그런 여러 가지 치료들도 있고, 아까 말씀 약물 치료도 계속 좀 해보면서 기다릴 수 있겠고요. 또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꼭 인공요도 괄약근이 아니라 국소 마취로 요도 내 이물질을 주입하거나 이제 그 여자 요실금 수술처럼 슬링을 걸어준 수술, 이런 좀 중간 단계 수술도 있, 있거든요. 여러 가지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요도 괄약근도 이제 수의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운동 열심히 해서 이제 복근을 강화시키면 왕자가 생기듯이 요도 괄약근도 열심히 이렇게 조이기 운동을 열심히 하면 거기도 이제 근육이 강화되고 요도 괄약근의 기능이 이제 세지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생각보다 이게 눈에 잘 보이지 않고 평소에 하던 운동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케겔 운동의 중요성을 정말 간과하시면 안 되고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짧게 조였다 풀었다 하는 것만으로는 좀 효과가 적고요. 최소 이렇게 오 초에서 십 초 이상 이렇게 요도 괄약근을 이렇게 수축시킨 다음에 풀었다 하는 거를 정말 수시로 시시때때로 반복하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네. 정말 전립선암도 예외가 아니네요. 이 운동, 그중에서도 케겔 운동, 그다음에 생활치료를 통해서 좀 적절한 방법을 찾아보시고, 만약에 좀 불편하거나 아니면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다양한 치료 방법을 좀 전문의와 함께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이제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전립선암 수술 후 일 년이 지나도록 발기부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까요? 자, 이런 고민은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아까 요실금과 더불어 이 발기부전이 전립선암 수술을 가장 이제 환자분 혹은 담당 의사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두 가지 이제 대표적인 예, 힘들게 하는 그 부작용이 되겠는 합병증이 되겠는데요.
네. <laughs> 아, 힘들게 하나요? <laughs> 네. 네.
발기부전을 겪는 환자에게서 전립선암 수술 후 발기 기능이 회복되기까지는 일반적으로 대략 삼 개월에서 십팔 개월, 일 년 육 개월 정도가 소요될 수 있습니다.
네.
상당히 편차가 크지요.
그러네요.
그 이유는 이제 수술 전 환자의 발기력 상태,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나이, 그다음에 전립선암의 병기, 신경혈관 다발 보존 여부 등이 이제 수술 후 발기 기능에 다양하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수술한 환자는 사십 대 환자, 굉장히 좀 젊은 환자였는데 퇴원 후 첫 외래 올 때 이미 새벽 발기가 된다는 분도 있고요.
어.
또 그와는 반대로 수술이 안타깝게 발기력이 많이 이제 떨어진 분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수술 전에 발기가 안 됐던 분들은 수술하면 더 발기가 안 되겠죠.
아, 아, 네.
예. 안 됐던 분이 더 잘 될 리는 없는 거고요.
그럴 리는 없는 경우고, 네.
예. 수술 전에 발기가 잘 되셨던 분들은 재활 목적으로 발기부전 치료제를 수술 후에도 꾸준히 복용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에 일, 이 년 후에도 발기가 회복되지 않는 분들 중에서 암의 치료법이나 환자의 상태에 따라 자연적 회복이 어렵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주사요법과 진공수축기 치료 혹은 음경 보형물 삽입과 같은 방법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기능이 완전히 회복되기까지 이 사람에 따라서 환자의 병력에 따라서 정말 편차가 큰 것 같습니다. 삼 개월에서 십팔 개월까지 어, 차이를 보이는데 만약에 회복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또 이외의 다양한 치료 방법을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외에도요, 생활 습관과 관련해서 정말 질문을 많이 주셨습니다. 수술 후 관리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이나 음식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수술 후 피로감은 어, 일, 이 개월 사이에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고요. 피로감을 어, 조절하기 위해서는 생활에 그 활력을 줄 수 있는 일을 좀 집중해서 하는 게 도움이 될 거고, 짧은 낮잠을 잔다거나 아니면 어, 매일 조금씩 걷는 어, 습관을 들이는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신선한 과일이라든지 채소, 그 복합 당질과 비타민, 무기질, 섬유소가 풍부한 도정하지 않는 그런 곡류, 그 다음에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어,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겠고요. 아, 육류를 섭취할 때는 소고기나 돼지고기 등 이런 적색육을 좀 피해서 기름이 적은 그런 어, 부위를 선택을 하고, 어, 튀기는 음식보다는 끓이거나 삶는 형태로 어, 요리를 해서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요실금을 겪고 계신다면 이 앞서 말씀드린 골반 저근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외에도 이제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소변 수집기라든지 패드, 어, 기저귀 등 본인에게 가장 편리한 장비를 선택하고, 소변에 의해서 이제 착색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어두운 색의 옷을 입거나 여분의 옷을 준비해서 다니는 것이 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니, 정말 기본적이지만 우리가 머리로는 <laughs> 이해하고 있지만 실천하기 조금 어려운 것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충분한 낮잠과 적당한 운동, 그다음에 이제 피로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과 함께 과일, 채소 많이 먹고 기름진 거 먹지 말고 네, 튀긴 거 먹지 말고, 하, 저도 알고 있는데 특히나 이렇게 암을 겪으신 분들에게는 더더욱 중요하고 더 지켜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